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필라테스 호흡과 함께 기초 동작을 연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어깨를 쓱 끌어올리셨다가 바닥 쪽으로, 다시 마시는 숨에 어깨 쓱 내쉬며 바닥 쪽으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끌어내려줍니다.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엔 고개를 오른쪽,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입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 양손 넓게 펼쳐내셔서 우리 흉곽, 갈비뼈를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에 긴장감 풀어주시고요. 코로 마시면서 복부, 가슴, 등 뒤, 몸통 깊숙이 호흡을 채워보도록 합니다. 입으로 내쉬어보도록 할게요. 부풀어졌던 나의 몸통이 천천히 조여짐을 느껴보도록 합니다. 다시 코로 마시며 복부, 가슴, 옆구리, 등 뒤를 가득 채우며 흉곽이 크게 부풀어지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옆구리가 쏙 들어가고 복부와 등을 조이신 상태에서 끝까지 내뱉도록 합니다. 한 번 더 코로 마시며 복부, 가슴, 옆구리, 등 뒤 가득 채워주시고요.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몸통을 조여보도록 합니다. 아랫배 쏙 끌어당기시면서 소변 참는 힘 꽉 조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양손을 풀어서 허리 뒤쪽에다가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손가락이 허리에 반쯤 걸칠 수 있게 두시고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코로 마시며 복부, 가슴, 옆구리, 등 뒤를 채워주고 입으로 내쉬면서 몸통을 조여주시고요. 허리가 뜨지 않게 우리 세 개의 손가락 윗부분을 꾹 누르시면서 가볍게 조여보도록 합니다.
두 번 더 이어갈게요. 코로 마시면서 복부, 가슴, 등 뒤 몸통을 크게 풍선처럼 부풀려 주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조여줍니다. 갈비뼈를 꽉 조이시면서 아랫배를 깊숙이 수축시켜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코로 마시면서 복부, 가슴, 등 뒤 크게 자신의 몸통을 부풀려 주고 입으로 내쉬면서 조여줍니다. 허리가 뜨지 않게 꾹 누르시면서 끝까지 숨을 비워내며 조여줍니다. 이제 양손 풀어서 고개 좌우로 흔들흔들. 자, 우리 무릎 모아서 바깥쪽으로 원 그리며 고관절 서클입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으로도 크게 원을 그리면서 고관절 풀어볼게요. 셋, 둘, 하나. 무릎 접은 상태에서 오른발바닥 천장 향하게 뻗어주시고요. 양손 허벅지 뒤쪽 짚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무릎 구부렸다가 내쉬는 숨에 발바닥 쭉 밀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발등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당겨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머물러 주시고요. 더 가능하다면 오른다리를 조금 더 몸쪽으로 당기시면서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 무릎 접어서 내려놓고요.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왼무릎 접어서 왼발 천장. 양손으로 허벅지 뒤쪽 잡아주시고요. 무릎 구부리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바닥 천장. 마시는 숨에 발등 늘려주고 내쉬는 숨에 당겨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뒤꿈치 천장 밀어내며 다리 뒤쪽 스트레치 해주시고요. 더 가능하면 몸쪽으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무릎 접어서 내려놓습니다. 이제 필라테스 호흡과 함께 기초 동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뜨지 않게 세 개의 손가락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두시고요. 무릎 구부려서 90도 두 팔 천장 위로 올려줍니다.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오른팔 왼다리 앞뒤로 뻗어내며 허리 들썩들썩 움직이지 않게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왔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왼팔 위아래로 뻗어볼게요. 코로 마시고 내쉽니다. 몸통을 조이는 힘을 유지하면서 팔다리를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는 숨에 오른팔, 오른다리, 왼팔 뻗어보도록 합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90도, 내쉬는 숨에 오른팔, 왼다리 길게 뻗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내쉬는 숨에 왼팔, 오른다리 뻗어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와, 자, 이번엔 내쉬는 숨에 오른팔, 왼다리를 옆으로 사선으로 펼쳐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내쉬는 숨에 왼팔, 오른다리 양옆으로 뻗어주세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반대쪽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는 숨에 풀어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두 팔 천장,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가볍게 원을 그려주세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양손 바닥 짚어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엔 무릎 간격 유지하며 골반을 들어 올려줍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엉덩이의 힘으로 들어주세요. 코로 마시며 몸통 부풀리면서 내려놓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발바닥 꾹 누르시면서 완전히 몸통을 조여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이제 골반 바닥, 두 팔 천장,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몸통 조이고 팔 크게 원 그리며 골반 들어 올려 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 바닥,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원 그리면서 골반 올라갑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골반 바닥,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원 그리며 올라갑니다.
두 번 더 이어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골반 바닥, 무릎 접어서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자, 이번에 무릎 접으신 상태에서 무릎 양발 골반 넓이 유지해 주시고요. 두 팔 머리 위로 만세. 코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어깨 으쓱하지 않게 복부 힘주셔서 날개뼈까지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에 바닥으로 내쉬며 올라갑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갑니다. 천천히 바닥. 자, 이번엔 무릎 양발 모아서 90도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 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 주셔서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이제 두 다리를 천장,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천천히 머리 바닥, 무릎 구부려 매트 넓이, 팔 편안하게 풀어내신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호흡이 충분히 느껴지셨을까요? 한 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 유지해 주시고요. 자, 1단계가 구부린 상태, 더 가능하면 90도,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다리 피신 상태까지 유지를 해볼 거고요. 자신이 맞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가능하신 분들은 단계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면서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시는 숨에 내려놓고 90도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무릎 펴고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시는 숨에 무릎 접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내려놓고 내쉬며 올라옵니다. 마시는 숨에 내려놓고 두 다리 펴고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무릎 접은 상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내려가고 90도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마지막 마시는 숨에 두 다리 펴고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천천히 상체 바닥 무릎 구부려 주시고요. 팔 풀어서 양무릎 몸쪽으로 안고 좌우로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옆으로 돌아 손으로 바닥 짚으시면서 올라와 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